오늘은 어, 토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아이들 어, 항상 똑같은 <laughs> 어, 하루 생활입니다. 저 지금 막 밤새기하고 치즈는 막 얼굴 다 담그고 막 정신없이 먹습니다. 앞에서 또 먼저 먹고 좀 먹고 엄청 먹어요 지금. 오늘은 조금 날이 좀 푸근한 것 같아요. 푸근, 어, 딱 아이들이 그래도 되게 춥지도 않고, 어, 여기 야산에 있기 좋은 어, 날씨거든요. 어, 얼마 전에 되게 춥더만은 지, 지금은 지금 날이 엄청 그래도 조금 어, 딱 지내기 좋은 그런 날씨예요. 어, 부산은 이러다가 일월 달에 갑자기 또 한파가 몰려오더라고요. 항상 늦게. 용감이 다롱이는 또 다 먹고 다 먹었나 봐요. 용감아, 다 먹었어? 아유, 다 먹었어. 어? 아유, 다 먹었다고. <laughs> 용감이 다 먹었다고 좋아갖고 저래 먹고 나면 어, 아이들 추위를 이게 낼 수가 있거든. 다롱이도 꼭 먹어요. 아, 아침 저녁으로 막 이 자리에서 저녁 영상을 아, 찍어갖고 올릴까 생각해도 <laughs> 너무 일이 많아서. 다롱아, 맛있다고 해서 입 다시는 거 봐요. 아유, 입, 입, 입 봐요. 아유, 우리 다롱이 맛있었어. 입을 짝짝 다시고. 참 맛, 아이들이 요, 용감이 다롱이는 저 고기 닭 고기 국물 밥을 둘이서 하여튼 저 이래 먹었어. 조금 겨울을 잘 이겨내는 거야. 이봐요. 깨끗이 먹죠. 항상 이래요. 항상 이렇게만. 여 막 요 둘이는 반 넘게 요래 줘도 국물하고 이래 깨끗이 먹어요. 다롱아, 다롱. <laughs> 맛있게 먹었다고 써봐요. 저쪽에서 그루밍하고 있어. 우리 다롱이 까꿍. 어? 다롱. 그래, 다롱. 맛있게 먹었어. 에이구, 입, 입을 짝짝 이래. 맛있어가, 이, 아유, 이. 기다리다가 오면 맛있나 봐요, 아이가. 다롱. <laughs> 다롱, 다롱.
신기한가 봐요. 딱 다롱이 저기 있어요. 다롱아, 어? <laughs> 다롱아, 그래. 아유, 입맛을 짝짝 다시고. 오늘은 다롱이가 엄청 맛있게 먹었나 봐요. 국물도 막 싹 이래 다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둘이서 요래 같이 요래 탁 중, 중앙에 고기 국밥하고 여기 해가 소고기 어, 보면 생선하고 또 캔도 같이 요래 조금 섞어 갖고 이래 주면 둘이가 저래 잘 먹어요. 저래 잘 먹고 치즈 삼색이도 너무너무 잘 먹어요. 치즈 삼색이는 의외로 더 많이 주거든요. 그 큰 저 까만 그릇 큰 데다 주면 정말 막 둘이서 막, 왜냐하면 아이들 제가 혹시나 그래도 치즈하고 삼색이도 감기 에, 에, 추운 날 그거 해가 구내염 허피스 올까봐. 또 신, 여기 아이들은 지금 습관이 이 닭 이래 고기 국밥에 지금 질이 절어져서 이거를 정말 이게 일이 많거든요. 삶기도 오래 삶아야 되고. 근데 이거를 지금 하, 너무 오랜 세월 동안 먹여갖고 예, 끊을 수가 없어요. 이게 일이 너무 많아요. 아침에 생선하고 닭 이거 장만하는 시간만 조금 이래 제가 안 해도 정말 조금 수월할 것 같거든요. 다른 거는 또 챙겨주기도 좋고, 이거는 보온병에 넣어 갖고 이 국, 이 국, 국물을 또 보온병에 넣어 갖고 전부 다 일일이 요래 또 퍼서 그냥 사료하고 캔만 줘도 제가 조금 수월할 것 같은데, 이걸 생선은 또 막 정말 작은 가시 하나 없이 발라내, 발라내거든요. 하, 이거 이래 주다가 이거 두 개를 만일에 제가 딱 중단을 해버리면 행여나 아이들 또, 아, 좀, 아, 면역력이 약해질까봐 지금 중단을 못하고 있어요. 하, 제가 나이가 많으면 일을 줄여야 되는데. 하늘아, 까미는 또 저 위에 있어. 하늘아, 하늘아, 까미야. 까미야 저 위에 지금 보이거든요. 하, 그러니까 일을 조금 줄이려 하면 아이들 영양이 부족할 것 같고, 계속 이렇게 주려고 하면 제가 너무 또 힘들고 까미야, 네오야. 네오하고 지금 까미가 또 빨리 와야 되는데. 그래, 저쪽에 또 갔다. 아우, 저 까미 또 어떤 때는 잘 내려오다가 지금 안 내려와요. 네오야. 저 또 까미가 저 위에서 딱 있어요. 아우, 저 까미야. 저녁에는 어제 내려오더라고요. 그런데 네오야, 아, 네오 빨리 와. 어서 와. 부르면 멀리 있다가도 요 내려와. 네오야, 빨리 오려. 영리해요. 네오야, 이리 와. 요, 이, 맛있는 거 길들이. 아유, 많이 컸다. 저 봐요. 눈이 부리부리해가. 어서 내려온. 이제 어느 정도 아픈 것도 아픈 기색도 없- 없어요. 이리 와. 어서 이거 먹. 이래 먹이, 이래 든든하게 먹이고 나면 아이가 저리 빨리 회복이 되는 것 같아. 어서 내려오렴. 그래. 이 또 이래 주니까 아이가 이 맛을 들여갖고 맛있는 거 준다고 꼭 요래 와요. 어서 와. 어서 오라. 빨리 먹. 아유, 아직까지 그래도 어린 티가 괜찮아. 어린 티가 나요. 처음 요 왔을 때 너무 불쌍해 보이더라고요. 기운이 하나도 없고, 어, 영양가 있는 걸 못 먹어가 아이가 정말, 아, 올겨울이 걱정이 되던데 다행입니다. 네오야, 많이 먹어. 많이 먹고 아프지 마. 저 봐요. 그래 먹고 나면 끈기가 있어. 마미도 제가 갖다 줘야 돼요. 하늘아, 지금 여기 이래 하, 저 까미도 몸이 엄청 약하고 저 레오도 여기 올 때 구내염이 좀 있어갖고 좀 아가 많이 아파 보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집중적으로 까미 네오만큼은 이 고기 국물에 생선을 꼭 먹여요. 다른 애들은 여기 또 저 타로가 보면 우산 저 배치되어 있는데 저쪽으로 보면 우산 위에도 사로가 돼 있고 저도 사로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배고프면 또 사료라도 먹고 그러거든요. 근데 구내염 허피스 있는 애들이 이 건사료를 잘 못 먹어요. 되게 배고프면 어, 건사료를 먹고 물을 먹고 하기는 해요. 까미야, 아유 우리 상전 어, 왜 안 오고 그러니? 자, 나 이거 먹어. 그래, 아나 여기서 먹어, 거기서 먹어. 따뜻하게 거기서 먹어. 자, 따뜻하게 아나. 자, 이거 다 먹어. 잉? 아나. 자, 이래 먹어. 어서 먹어. 아나, 아나, 겁내지 말고. 아이고, 그래 오랫동안 이거를. 자, 이쪽으로 와. 자, 이 생선, 생선을 먼저 요리 요래주면 지가 이래 국물도 먹고 이래 하더라고요. 따서 먹어. 먹고 아프지 마. 앞전에 엄청 막 침을, 침을 또 적게 흘렸는데 지금 괜찮아요. 지속적으로 약도 먹이고, 아, 막 올라와서 챙겨 먹이고 하는. 어서 먹어, 까미. 아이들이 아무래도 겨울에는 콧물이 지리리 이리 나와요. 까미 빨리 먹어. 어? 먹어야. 저리 놔놓으면 다 먹어요. 안, 이상하게 요즘 아침으로 저러네요. 저녁에는 저 또 내려오거든요. 저녁에는 내가 안 주고 갈까봐 그러는 거야. 아침에는 요즘 꼭 올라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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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해서 나 엎어질 뻔했어요. 어. 까미야 빨리 먹어라. 까미가 조금 내려와 주면 제가 조금 저 잘못하면 계단에 그대로 또 잡, 저도 내려오다가 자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또 사료는 여기 투입이 돼 있어요. 항상 저 우산 속에, 우산 속에서도 저, 저, 저 그릇 있죠 하고 여기 사료가 다 이래. 아이들 그래도 꼭 배고프지 않게 어, 먹을 만큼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아침에 또 이래 다 이래 사료 또 채워놓고 하니까 저녁으로 또 오면 아유, 아직 먹어요. 국물도 먹고 아유 맛있게 어서 먹어 괜찮아. 이제는 국물도 엄청 맛있게 먹어요. 처음에는 국물에 습관이 안 돼가 그러던데 두 개를 싹 다 비워버리더라고요. 맛있게. 저 봐요. 저쪽 생선 담은 그릇은 싹 깨끗이 먹고 서로 또 지금 먹고 있죠. 저기 닭, 어, 고기 국밥인데 봐봐요. 잘 먹어요. 하늘아, 하늘이가 또 항상 요 뒤, 제 영상 종료하고 나면 또 하늘이 또 와요. 덮어놔야 돼요. <laughs> 새들이 막 쫓아먹어서. 하늘아, 어제 밤에 또 구름이하고, 구름이도 밤에, 구름이도 내 영상 종료하고 나면 와요. 어디 저런 데 막 까미 내어서 보니까 잘 먹고 있어. 여기서는 다 보이거든요. 저기가. 보시는 분은 너무 멀어서 안 보이는데 저는 잘 보이거든요. 어, 저녁에 또 저 구름이하고 하늘이 또 많이 먹고 해서 그랬는가. 저녁에 조금 저거가 어디 미처 그거 해가 좀 어설프게 먹은 날은 막 벼락같이 또 고프니까 기다렸다가 그거 하고, 저녁에 또 잘 챙겨 먹인 날은 또, 어, 그 다음날 아침에 또 늑장 부리고, 어떨 때는 제가 다 씻고 이제 집에 어, 가려고 딱 폼 잡고 이래 하면 또 와요. 그러면 또 챙겨 먹여야 되거든요. 어쨌건 사료가 있어도 제가 되도록이면 아이들 요래 또 제가, 제가 직접 또 챙겨 먹이면 맛있게 먹어요. 어머, 맛있게 먹고 좋아갖고 뒹굴뒹굴하고 아이들이 그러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제가, 어, 제가 여기 있는 시간 동안 이래 다 먹이, 먹는 거 보고 그래 가거든요. 하, 요즘, 요즘 좀 걸으면 이래 숨질이 가쁘답니다. 아, 여기가 또 가팔라요. 이제 나이가 <laughs> 이제 여기 지금 나이 많으신 분들 여기 올라오지도 못해요. 나이 많, 정말 많은 분들은, 청소하는 분들 여기 아무도 안 올라와요. 여기 가파르고 위험하다고. 어, 저는 저만 순환을 이래 왔다 갔다 하지. 아유, 아직 봐요. 치즈는 막 고기 국밥 다 먹고 저 또 사료 막 맛있게 먹고요. 정신없이 먹고 있죠. 지금 시간이 제법 됐는데 치즈는 아직도 잘 먹고 있어. 여기 오면 먼저 둘이 다 이래 막 먼저 어, 벼락같이 챙겨줘야 돼요. 막 배가 고파갖고 또 하도 덩치가 있으니까 밤새기 치즈는 막 뭐 먹는 것도 못 견디갖고 막 해가 막 정신없이 먹으니까. 오늘도 다들 토요일입니다. 주말이고요. 어, 어쨌건 새로운 한 해 동안 어, 부친님들 항상 하시는 일 다들 대박 나시고요. 어, 어쨌건 가정에 항상, 어, 행복한 날들만 되시고 건강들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어, 항상, 어, 행복하십시오.
그래야만이 어, 개개인 사람들이 행복해야 그 좋은 에너지가 어, 발산돼서 어, 주위 모든 사람들도 다 이래 어, 행복할 것 같아요. 주말 잘 보내십시오.